태평양 쪽으로 비행한 지 1시간 30분, 푸른 바다 위에 점점이 떠있는 쿠릴열도를 만났습니다. 가장 큰 섬인 이투루프의 중부도시 쿠릴스크에 도착했는데요.
이 산 위에 날씨는 굉장히 따뜻한데요. 눈이 한가득 쌓여 있네요.
오래전 이투루프 섬은 아이누족과 윌타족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다 18세기 러시아인들이 들어와 마을을 하나 세웠죠. 그게 쿠릴스크의 시작입니다.
I see skies of blue and clouds of white.
러일 전쟁 직후 일본의 통치를 받을 때는 에토로우 섬으로 불리기도 했는데요. 1945년 소련군이 점령하면서 완전히 러시아 땅이 됐습니다.
Colors of the rainbow, so pretty in the sky, are also on the faces.
이곳 이투룹은 그 규모로 봤을 때는 제주도보다도 사실은 그 길이가 훨씬 깁니다. 200km나 되니까. 그런데 인구는 제주도의 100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겨울철 기온은 우리와 비슷하지만 바람이 엄청납니다.
Погода для вас нормально сейчас?
Конечно. Хорошая, даже можно сказать. Сильнее будет.
Ветер еще сильнее?
Ветер сильнее, да, и снег будет.
어우, 바람이 너무 심해서 잠시 가게라도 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오호츠크해와 태평양 사이에 위치한 이투루프 섬. 바닷바람이 굉장할 수밖에요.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Много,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есь много людей.
Да, много. Вы к нам с утра пораньше. А как вы добрались-то? У нас вообще самолеты не летают, корабли не ходят.
Пешком.
Пешком?
<laughs> 다들 어디 계시나 했더니 가게 안에 다 들어가 계셨네요. <laughs> А, кстати, да, вообще я ничего не знаю именно, куда лучше да ехать посмотреть.
현지인이 추천하는 여행지 기대가 됩니다.
여기 있을 텐데.
Вулкан Баранский.
아, вулкан Баранский?
Там тоже термальные воды, горячая речка и очень классно.
Правда?
Очень правда.
6년 전 신공항이 들어선 이투루프 섬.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아 더 아름다운 곳입니다.
푸른 바다와 웅장한 화산, 울창한 숲과 호수에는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하고 있는데요. 오랜 옛날 격렬한 화산 활동으로 생성된 이투루프 섬. 용암이 굳어 만들어진 암벽에 폭포의 벽이 있습니다. 화산 암반에 고여있던 온천수가 폭포처럼 흘러내리는데요. 산 정상이 아니라 암벽 사이에서 쏟아지는 폭포입니다. 한겨울에도 초록빛 이끼가 가득한데요.
Температура 6-8 градусов этой воды, поэтому зимой она не замерзает. А зимы здесь...
아, именно вулкан, поэтому так.
Да?
맑고 깨끗한 화산 암반수입니다.
Можно попробовать?
Обязательно, конечно, можно.
Да?
Вода питьевая.
쿠릴의 물맛 한번 봐보자. 아, 좋다.
저 멀리 하얗게 눈을 뒤집어 쓴 화산이 보입니다. 어디를 가든 뒤따라오는 풍경이죠. 아무도 찾지 않는 겨울 바닷가. 푸른 오츠케의 물결이 바람에 밀려옵니다. 이 거대한 절벽은 수만 년 전 바닷속에 있던 해저 화산입니다. 격렬한 지각 활동으로 땅 위로 솟아올랐죠. 바람에 패이고 파도에 쓸려 또 언젠가 우리 눈앞에서 사라질지 모릅니다.
와! 두 개의 화산이 마치 쌍둥이처럼 우뚝 솟아 있는데요. 왼쪽이 흐멜니츠키 화산, 오른쪽이 체립 화산입니다.
아주 오래전 화산 활동이 일어나면서 바다 위에 부채꼴 모양의 섬들이 생겼습니다. 56개의 크고 작은 섬, 쿠릴 열도가 그렇게 태어났죠. 가장 유명한 화산을 찾아가는 길인데요. 자동차 주위로 뭔가 얼씬거립니다. 유기견인가 싶었는데 붉은 여우입니다. 겨울철 먹이가 부족해 산에서 내려온 녀석인데요.
사람들이 먹이를 주고 하니까 숲으로 안 들어가고 여기 개처럼 산답니다.
뜨거운 수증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오는 곳. 화산의 끓는 물을 이용해 에너지를 만드는 지열발전소입니다.
Ну вот мы добрались до вулкана. Вот то вот все уже вулкан.
마치 불이 난 것처럼 여기저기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조금 긴장이 되는데요.
수증기가 뿜어낸 냄새가 뭐랄까, 이게 우리 달걀 삶은 냄새 같은 거? 이 비릿한 유황 냄새가 벌써 이게 진동을 하네요, 여기.
바란스키 화산입니다. 소비에트 시절 지리학자 니콜라이 바란스키가 발견해서 붙은 이름인데요.
지구 땅이 아니라 여기는 화성이나 다른 외계의 행성에 온 것 같습니다, 느낌이.
Сейчас мы... Это вот нижнее фумарольное поле. Тут есть грязевые котлы, маленькие гейзеры. В воду пальцы не суем.
화산 지형에서 볼 수 있는 머드포트입니다. 뜨거운 지하수와 진흙이 엉켜서 부글부글 끓는 것처럼 보이죠.
왜 여기 손가락을 집어넣지 말라고 하셨는지 이제 이해가 갑니다. 한번 만져보려고 그랬는데요. 이 온도가 거의 100도에 가깝답니다.
지표면 아래 뜨거운 불덩이를 품고 있는 활화산. 그러나 여전히 생명이 자라는 신비한 곳이죠. 쿠릴 열도는 불의 고리라고 부르는 환태평양 조산대에 속해 있습니다. 지난해 가까운 화산섬이 분화해 연기가 10,000m 넘게 치솟았다는데요. 1951년 폭발 후 잠잠한 바란스키 화산. 뜨거운 수증기를 내뿜는 간헐천이 많습니다. 알렉세이와 함께 온천욕을 해볼 참인데요.
Не так горячий?
Отлично будет.
Да?
Уже испытано, испытано. Понравится.
온천수 속 광물질이 풍부해 계곡 물빛이 독특합니다. 건강에 좋다고 해서 저도 들어가 봤는데요.
아우, 좋다. 아우, 좋다. Вообще супер.
Я же говорил.
Да. Завидую вам. У вас есть натуральный вот такой. <laughs>
Да? Ну, во-первых, нет, конечно, это для купания, это же интересно на снегоходе.
Леша, мой друг, по-корейски. Ой, 좋다. А вы говорит. ой, 좋다.
Ой, сюда!
북극해에서 쿠릴 열도까지 먼 여정이었는데 이렇게 여행의 피로를 풀고 갑니다.
사람 사는 곳이면 어디나 물길이 있죠. 이투루프 섬에도 강이 흐릅니다. 바다로 향하는 강어귀, 낚시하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Рыбачите?
Да, приехали на рыбалку.
Очень приятно.
О!
Меня зовут Чун из Южной Кореи.
А я вас вчера видел в аэропорту. Мы вместе летели на самолете. Там я родился.
Именно там, да?
Да.
Очень приятно, Сергей.
Да.
Я не заметил, что да, в очках и еще да шапка, поэтому...
Вот приехали с сыном на рыбалку.
Правда?
Да.
Джун, как тебя зовут?
Артем.
Артем, очень приятно, Артем. <laughs> О, живая?
Живая.
Ух ты, это какая рыба это?
Это кунжа.
Это кунжа.
Кунжа.
О, тоже лосось это, да?
연어의 일종인 홍송어입니다.
Ну, я не знаю, Коля.
산란 후 북태평양으로 향하는 녀석들이죠.
<laughs> 지금 여기 이렇게 이게 연어 종류인데요.
Хотите, присоединяйтесь, попробуйте.
연어를 연어 알로 잡으시네요. <laughs>
Все, попробуй.
어이, блин.
공항에서 만난 인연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덕분에 낚시도 해보고요.
Надо было. Вот, это тащи, тащи.
Вау! Так сразу?
Настоящий рыбак.
Вот, вот. 와. 크지는 않는데 넣자마자 한 1분 정도 지났을까요? 바로 잡히네요.
연어의 고향, 바다에서 돌아온 연어가 풍년입니다.
Форель, да.
뭐?
극동의 삶, 가파르고 굽은 길이었을 겁니다. 땅끝의 사람들, 그들이 이 땅을 지켜갑니다. 인연이 깊은 세르게이 집을 찾았는데요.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еще раз.
О!
<laughs> Здравствуйте еще раз.
Еще раз здравствуйте. Заходите, заходите.
Можно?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Да, конечно, заходите, заходите.
Вау!
Проходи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Дети есть, все есть.
О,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
У нас сегодня гости. <laughs> Вы вовремя.
집에 또 다른 손님이 와 계셨네요.
Заходите.
안녕하세요, да?
아니요, откуда вы знаете? 아니요, вы кореец?
Ан, моя фамилия Ан, да.
안!
Анна.
오!
Это вот моя дочка, это вот дочка друга моего, Александр.
Это порода курильская, без хвоста.
А, курильская.
Бобтейл.
쿠릴의 토종 고양이입니다. 상냥하고 붙임성 있지만 물고기도 잘 잡는 사냥꾼이죠. 동물 식구들까지 소개를 받는 사이 세르게이는 요리가 한창입니다. 직접 잡은 생선으로 러시아 전통 스프 우하를 끓이는데요. 올리브잎, 후추 같은 향신료와 감자, 당근, 양파를 넣고 푹 끓입니다.
В России есть такая поговорка. Уха без водки, не уха, рыба не суп. Пельмени без водки, только собаки едят. <laughs>
생선 내장을 빼고 맑고 깨끗하게 끓이는 우하. 엄마 생각나게 하는 러시아인들의 소울푸드입니다. 여기서도 식탁 위에 빠지지 않는 반찬은 김치.
Александр вообще каждый день ее кушает.
김치, 왜? Да?
И скажите, насколько наша кимчи отличается от вашей? Вот рис. Рис мы тоже кушаем.
Ух ты. 이투룹섬의 김치를 한번 먹어봐야죠.
Соли мало.
네. Типа как наш это.
Да?
Наш дом, да?
Смешение национальностей дает особую кухню. То есть она не русская, не корейская, она вся смешанная. И поэтому такое сочетание. Давайте всем по ложке риса. Мне хватит. Подожди, горячо. А давай сито снимем.
와, 속이 확 풀리네.
Жарко. Нет? Сейчас горячо, подожди.
Как называется этот суп, который мясом?
Не химультан там что-то, ну другой.
Нет, там есть.
Есть ты здесь.
해물탕?
Ну как он? Химультан из папы?
해물탕, да.
Да.
Это русский 해물탕.
Это русский химультан, да.
<laughs>
<laughs> Да?
냠냠.
러시아인도 한인도 이 낯선 땅을 일구며 살아온 지 100년입니다. 더불어 함께하는 삶, 또 다음 세대로 이어지겠죠. 하얗게 눈이 내린 겨울왕국. 혹한의 계절을 웃으며 견디는 이들이 있습니다. 북극과 마주한 곳. 생존을 위해 사투를 벌이는 사람들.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땅끝의 삶은 변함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